안녕하세요. 정호찬입니다. 오늘은 방송 관련된 직업 중에 아나운서라는 직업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아나운서 중에 이 안경 누나로 많이 알려져 있는 김수현 아나운서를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한번 보시죠. 우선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나운서 김수현입니다.
아나운서가 되려면 어떤 학과를 나와서 뭐 해야 되는지.
네. 아, 네. 처음에는 앵커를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정치외교학과를 갔어요. 그리고 신문방송학을 당연하게도 이제 복수 전공을 했는데, 근데 막상 나와서 이 스터디를 하거나 아니면 학원을 다닐 때 친구들의 그 학과를 보면 전혀 상관 다 없어요. 아예 전혀 상관이 없고, 오히려 특이한 학과를 나오면 그 특이한 학과를 가지고 자기소개에 이제 특이하게 좀 기억에 남게 알려주시는 분들도 계셨고, 정말 이제 막 예체능에 계시던 분이 또 오면은 더, 저 친구는 예체능을 하다가 왔네? 이러면서 좀 신비롭게 바라봐 주시는 면접관 분들도 계시고 이래서 학과는 진짜 전혀 상관없는 것 같고요. 자기가 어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전문 분야라고 해요. 지금 제가 게임 전문이 됐지만은 각각의 뭔가 나가고 싶은 더 큰 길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러면은 그 부분을 바라보고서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만약에 그냥 방송이 하고 싶다라는 거면 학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아나운서 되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알고 계시는 방법을 좀 얘기를 해주시면.
네. 저는 그냥 저도 꽤 오래돼서 지금이랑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도 아나운서 아카데미가 있다는 전제하에, 그리고 많이들 다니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아나운서 아카데미를 다녀요. 근데 그게 다녀야지 뭐 수료증이 나와서 이걸로 가는 건가요? 이렇게 하면 전혀 아니고요. 일단 아나운서 아카데미를 들어가면 본인이 갖고 있던 그 말할 때의 나쁜 습관들이 있어요. 방송적으로 어울리지 않는 그런 습관들을 다 빼고 새롭게 발성과 발음, 그러니까 방송에 어울리는 발성과 발음을 배우는 곳이 아카데미이기 때문에 거길 안 나오면 타고나신 분들도 계시긴 해요. 근데 안 나오게 되면 좀 힘들죠. 그래서 당연하게 예를 들면 초등 과정인 거예요. 진짜 초등 과정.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배울 거 기초들을 다 배우고, 그 다음에 저는 스터디를 좀 많이 했어요. 일주일에 학원을 2번인가 3번 정도 가면 스터디를 나머지로 다 채웠었어요. 일주일 내내 모두 이제 아나운서 관련된 이 수업으로 채웠었습니다. 그리고 스터디가 진짜 중요한 게 듣는 귀가 열려야 되고 그 다음에 내 입이 열리거든요. 내가 아무리 잘해도 귀가 안 열리시는 분들도 계신데 귀가 먼저 열리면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가 훨씬 잘 들어오고, 그리고 남들에게도 좀 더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스터디 많이 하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려요.
저 사람의 장점은 이거네? 저 사람 이런 식으로 하네? 거기서 좀 장점들을 많이 흡수해서 내 캐릭터를 좀 찾아가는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럼 이것도 뭐 궁금한 점 중에 하나인데 어떠한 역량을 좀 가지고 있으면 좀 좋다라고 본인이 생각하는.
네. 역량이요? 저는 글쎄 뭔가를 타고나야 된다는 생각은 안 해요. 물론 목소리라든지 타고나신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이런 발성이라든지 막 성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러면 일단은 뭐 1단계는 통과가 된 거겠지만 그 다음 역량은 요즘에 워낙에 다양해졌잖아요. 원하는 인재상이 너무 다양해졌어요. 아나운서 쪽에서. 그래서 예전엔 조금 소극적이신 분들이 오히려 아나운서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 방송은 진짜 잘하시는데 막상 만나면 생각보다 소극적이시고 내향적이시고, 그래서 내가 내향적인데 방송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전혀 그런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오히려 내실 다질 수 있는 되게 좋은 성격이라고도 좀 생각이 되고요. 만약에 외향적이다, 좀 끼가 넘친다 그러면 그런 분들은 그런 쪽으로 또 살려지는 <laughs> 방송을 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뭐 유튜브를 모든 방송사들이 요즘 가지고 있고 좀 키우려는 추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끼가 있으신 분들, 좀 특이하신 분들은 그런 쪽으로도 또 한번 새롭게 고용될 수 있는 기회가 열려있기 때문에 이제는 뭐 필수적인 역량이라는 거는 없는 것 같고요. 기본기, 무조건 그래도 아나운서인데 발성 발음은 제대로 좀 생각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역량은 키우기 나름인 것 같고 필요로 하는 부분도 굉장히 달라요. 네, 다양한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혹시 그러면은 처음 시작했을 때 약간 페이적인 부분, 내가 얼마 벌 수 있지?
네.
이 직업을 하면서 궁금할 것 같은데 어때요?
음, 네. 그러니까 다들 공중파를 처음엔 꿈꾸잖아요. 그래서 공중파 페이를 다 들어요. 그럼 대기업 수준이죠. 당연히 공중파들은 대기업이니까요. 근데 막상 그냥 이거 하나 얘기해드리면 돈 벌 거면 하시면 안 돼요. <laughs> 공중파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그 전국에 예를 들면 뭐 그 S대, 그렇잖아요. 스카에 가는 사람이 우리가 아무리 공부를 해도 정해져 있잖아요. 몇 명 안 돼요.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공중파 같은 경우에 워낙에 뽑는 인원도 적고 공채가 요즘엔 또 많이 줄어들기도 했고, 그래서 안정적인 이런 수익을 뭐 벌 분들은 몇 분 안 계세요. 그거는 진짜 감안을 하셔야 되고, 전 진짜 처음에 너무 못 벌어서 일단 수익은 0으로 생각하시고요. 처음에는 아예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거의 막 내가 왜 살아있는 거지? 라고까지 막 생각할 정도로 힘든 적이 있었어요.
그랬다가 행사를 하면서 돈을 많이 벌게 됐는데 오히려 그 공중파 막 페이보다도 더 안정적인 수익을 얻었었는데, 문제는 이런 행사나 단발적인 이런 것들은 방송 같은 경우에는 나라 시국에 따라서 같이 움직입니다. 본인의 운명이. 그래서 저도 한 세네 달 정도, 나이는 찼는데 20대 중후반에 세네 달 정도를 정말 아무런 수익 없이 보내본 적도 있고, 그래서 벌어놨던 돈들을 다 써버린 경우도 있었고, 제 친구 아는 분 같은 경우에는 공장 알바도 같이 또 병행을 하면서 이 꿈은 이뤄야 되니까 그렇게 좀 힘들게 사는 친구들도 되게 많았고요.
음,
당장에 배달도 하시는 친구들도 있고요. 사실 지금이 그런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일반 행사 MC, 그리고 행사 아나운서 분들은 이런 것들을 항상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와야겠다라는 건 거의 생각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거는 확실히 진짜 이건 꿈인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안정 궤도에 오르기 위해서는 좀 오랫동안 이곳에서 버텨야 하고, 항상 제가 생각했던 게 맞는 게 뭐가 있었냐면, 버티는 사람이 결국에는 성공하는 거다. 여기서는 선생님들이 맨날 그렇게 얘기하는데 여기 다 보면은 스터디를 가거나 학원을 가거나 다 버틸 것 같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남는 사람 별로 없어요.
음.
그리고 그 친구들은 진짜 끝까지 방송을 하더라고요. 다른 친구들은 이제 아예 다른 쪽으로 빠지거나 뭐 취업을 하거나 다른 곳에. 근데 쇼호스트도 요즘에는 또 많이들 하는 추세라서 그쪽으로 가거나 그렇습니다. 페이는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만큼 좋진 않다는 거 초반엔. 네, 지금 뭐 먹고 살만해요. 지금 제가 뭐 이렇게 <laughs> 지금 괜찮은데 그러기까지의 많은 고난이 있었습니다.
워라밸은 어때요?
워라벨도 진짜 케바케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게임 쪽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로 저의 워라밸을 정말 중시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일주일에 한 2번 정도에서 3번 정도의 방송이 있으면 너무 thank you, 너무 좋아요. 근데 매일 방송은 저는 힘들거든요. 근데 매일 있는 분들도 계시죠. 근데 그것도 프리랜서라면 얼마든지 자기가 운용 가능하기 때문에 워라밸을 생각할 게 없고, 문제는 일이 없느냐 있느냐 <laughs> 이게 더 문제이기 때문에 네, 오히려 워라밸에서 이제 워크가 빠지는 그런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근데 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뭐 아침 방송을 하고, 아침 방송 하나 있는 친구들 매일매일 아침 방송이지만 아침 방송 하나 하고 하루 종일 시간이 비는 거예요. 그러면 일은 하되 뭔가 하루를 더 쓸 수 있는 이런 식으로 확실히 이제 방송을 하루 종일 하는 분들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죠. 즐기기에 좋죠. 자기의 삶을.
음.
네. 일이 있다는 그 한에서. 네.
아나운서라는 직업의 장점과 단점이 있다면?
아, 글쎄요. 이게 직업을 장단으로 하기가 되게 애매한 것 같아요. 왜냐면 아나운서라는 직업을 꿈꾸시는 분들은 사실상 정말 어렸을 때부터 꿈꿔오거나 그 화려한 면들을 보면서 이제 장점만을 생각하면서 사실 달려오신 분들이라 제가 굳이 장점을 설명하지 않아도 아나운서가 되고 싶은 이유에 대해서 본인이 알 거기 때문에 그게 장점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방송이라는 걸 해볼 수 있다는 거, 색다른 경험을 진짜 많이 해볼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막 친구들이 더 좋아해주기도 하고, 야, 너 여기 나왔다, 뭐, 나 방송 봤어. 굉장히 뿌듯한, 네, 대중 앞에 나선다는 게. 단점은 이제 이것도 방송마다 다르긴 한데요. 관심을 약간 애매하게 받아요. <laughs> 그래서 유명인인데 유명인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나운서로 유명해지고 싶다라는 꿈을 혹시나 가지고 계신 분은 약간 어려울 수 있다, 어려움이 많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단점을 생각하자니 좀 그렇네요. 애매하긴 하네요. 근데 언제나 이제 그냥 방송만 하면 되겠지라고 들어오시는 분들에게 이게 단점은 아닌데요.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공부를 하셔야 되는 직업이에요. 그냥 아나운서가 됐다고 해서 끝이 아니거든요. 만약에 내가 뭐 예능 뷰티 방송을 찍는다 그러면 진짜 그 뷰티 관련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셔야 되고, 저 같은 경우에 게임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게임을 손에서 놓지 않고 있고요. 게임을 언제나 공부해야 되고, 내가 들어간 리그에 대한 진정성이라든지 어떤 이 히스토리라든지, 그리고 게임 하나하나에 대한 어떤 뭐 되게 디테일한 일들까지 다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경제방송, 제 친구들, 뭐 부동산이나 경제 쪽 하는 친구들은 정말 빠삭하게 알고 있어요. 그래야지 질문을 하고, 그냥 읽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이거 멘트 잘 읽는다고 아나운서가 되는 건 줄 알았어요, 저는. <laughs> 근데 절대 아니고, 그 분야에 대해서 정확한 어떤 지식, 그리고 정보 전달을 진짜 해야 할 수 있는 정도의 기본 바탕 베이스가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항상 공부를 해야 한다는 거, 공부 싫어하시는 분들은 힘들 거라는 거, <laughs> 그 정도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을 부딪히기 때문에 프리랜서인 경우입니다. 사람 관계에 있어서 어려운 점이 참 많아요. 네, 그거는 어디나 다 똑같겠죠? 네, 근데 여기는 특히나 어느 한 소속이 아닌 여러 이런 소속에 속해 있는 분들을 많이 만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좀 많이 필요하다는 게 단점 아닌데 <laughs> 어려운 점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럼 딱 이제 두 가지만 질문을 드릴 건데요. 우선은 아나운서 직업을 하려면 꼭 잘 살아야 되는지. 어, 어.
그거부터. 저도 진짜 고민 많이 했던 부분이에요. 왜냐면 저희 집이 뭐 풍족한 집안이 아니라서 그렇다고 막 굉장한 어려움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저희 집은 아나운서 교육 과정을 버티기에 어려움이 <laughs> 있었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풍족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알바를 했거든요. 그래서 학원비를 벌고 스터디 비용을 마련하고 이랬었는데 그게 아마 여러분들 많이 다가올 거예요. 왜냐면 시험을 보러 갔을 때 입는 의상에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저 때도 제가 대학생이기 때문에 뭐 그 의상을 비싼 데서 못 사고 좀 인터넷 쇼핑몰에서 이렇게 사고 가곤 했는데 때깔이 다르긴 해요. 근데 친구가 옷을 샀대요. 아나운서 그 의상을. 그 친구는 좀 잘 살았어요. 세일해서 사면 50만 원짜리. 그래서 깜짝 놀랐었거든요. 저 대학생의 마음으로. 어머, 저렇게 비싼 거를 사 입는구나. 근데 그 친구는 최종에 막 올라가는 거예요. 난 옷 때문인가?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는데 그냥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친구가 잘했고 <laughs> 그냥 예뻤고 너무나 될 만한 친구였고 그래서 그런 생각을 안 하기로 했던 게 누구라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굉장히 유명하신 아나운서분이 계셨어요. 9시 뉴스 앵커까지 하셨던 분인데 그분이 합격하신 후에 학원으로 강의를 오셨었는데 그분이 정말 힘들게 공부를 하셨더라고요. 1차부터 최종 면접까지 G마켓에서 였나? 산 자켓 한 벌 그리고 원피스 한 벌을 1차부터 최종까지 입고 해요. 단벌 신사였대요, 별명이. 근데 그분이 뽑혔어요. 그때 느꼈죠. 아, 나는 그냥 안 되는 애였구나. 그런 면에서 본인이 굳은 의지가 있다면 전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나와 남을 비교하지 않는 마음을 꼭 가지셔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 내가 진짜 열심히 노력을 하면 그만큼의 보답은 어디선가는 따라오더라고요. 그런 걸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학원비가 좀 문제긴 합니다. 예. 알바하세요, 여러분. 되게 늘었잖아요, 저기가.
최저시급?
최저시급이 지금 제가 4,500원 받고 이랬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2배가 거의 됐더라고요. 어쨌든 그러면은 충분히 학원비는 충당할 수 있을 거예요. 정말 그냥 나만 의지가 있다면 뭐 돈 많은 친구들이 옆에 있든 뭐 전혀 상관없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좋은 얘기네요.
네. <laughs>
오케이, 그러면 마지막으로 아나운서를 꿈꾸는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아, 네. 저도 6살 때부터 그냥 앞에 나가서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아나운서가 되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게 지금도 굉장히 감사하고 너무 믿기지가 않기도 하고 그냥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네? 항상 새롭게 느끼는 것 같아요. 끝까지 그냥 버티는 사람이 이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도 29살이 되어서야 스포티비 게임즈라는 곳을 들어갔던 거고요. 그때서야 뭔가 내가 진짜 잘하는 일을 찾았던 사람이에요. 그 전까지 물론 좋은 일들 방송이나 행사나 많이 했지만 어쨌든 이제 본인이 추구하는 길이 빨리 열리지 않을 수 있거든요. 내가 진짜 이거 못하면 평생의 한이 되겠다. 그리고 후회해 보더라도 한 번은 도전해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저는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무언가를 희생해서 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근데 일을 해보시면 겉으로 보이는 막 무조건 화려한 모습, 막 인기가 많고 막 팬들이 생기고 이런 모습과 굉장히 다른 <laughs> 이면에 뭔가가 많이 숨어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방송을 마치고 끝나고 그 뿌듯함은, 그리고 매번 무언가를 성취한다는 이 기분은 다른 직업을 했다면 얻지 못했을 만한 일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아나운서를 꿈꾸신다면 저는 끝까지 도전해서 꼭 원하는 바를 이루셨으면 좋겠고, 좀 지금 막 어렵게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도 그냥 나를 보세요. 본인을 보시고요. 주변 절대 신경 쓰지 말고 얘 보다가 아니라 내가 어제 나보다 더 성장을 하고 발전이 되어 있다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좋은 자리에서 방송을 할 수 있는 멋진 아나운서가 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화이팅!
자, 이렇게 김수현 아나운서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저는 뭐 저의 직업은 아나운서가 아니니까 우선은 저도 처음 듣는 얘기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아나운서에 대해서 꿈을 꾸시는 분들이 저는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많은 걸로도 알고 있는데, 사실상 이렇게 아나운서가 되기 위한 길이 생각보다 좁아요. 되게 좁고 되게 한정적이고, 그래서 더 되기가 어렵지 않을까. 그리고 아나운서가 된다라고 해도 김수현 아나운서가 얘기한 것처럼 진짜 돈 보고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너무 힘든 직업인 것 같고, 처음에는 본인 알리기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고 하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김수현 아나운서 또는 다른 아나운서한테도 제가 물어보고 알려드릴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